이거 진짜 이거 벌칙, 이거 벌칙.
이거 마시고 표정 안 구기기.
네.
스타트. 일, 이, 아니 오 초, 오 초, 오 초.
어, 좀 많이 마셔야 돼.
<laughs> 이게 제일 세요.
<laughs>
이 정도야?
어, 근데 좀 나아졌다 아까보다.
좀만 더 마셔야 돼.
아, 이게 녹았네 얼음이.
아, 녹았구나. 먹었어?
얼음이 좀 녹았어.
안 먹었지?
먹었어? 빨리 마지막 하나.
먹었어? 어.
이거 먹었어?
어, 매워.
벌칙 해야지.
이렇게 먹을래요?
아, 너 벌칙 아니야?
아니,
아, 오케이.
너 벌칙이지.
입이 안 닿죠, 성찬이.
떡, 떡, 떡이랑 소시지도 먹어야지.
떡만.
응. 응.
오.
내가 봤을 때 이것도 센 거 보니까
어떤 건데? 불맛이에요? 불맛?
야.
에이 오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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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아파, 아파.
야야야야 진짜 아파. 야 아파 아파 아파. 야 아파 아파.
내가 치우는 게 낫다 했잖아.
우와, 이거 뭐야?
야, 근데
야.
예. 야, 근데 너네가 맵다 알 정도면 진짜 매운 건데?
팀 내에선
어, 진짜다, 진짜다, 진짜다.
그니까, 그니까.
그나마 성, 성찬이 형이랑 소희 형이 잘하는 편인데.
그 정도야? 얼굴 빨개져, 얼굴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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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형, 형 하나 먹어봐.
빨개졌는데?
아, 빨리 빨리 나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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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진짜야? 오버 아니야?
나는
<laughs> 진짜, 진짜?
응가 응가. 어, 뭐야?
은석이 형 먹어봐요.
아, 둘 다 못 먹네.
아,
아, 아니야.
아, 먹지 말래, 먹지 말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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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안 궁금해.
그냥 나, 저랑 원빈 형 어차피 치워야 되니까 형이랑 은석이 형 가위바위보.
물 마실 사람?
이제 이렇게 둘 이렇게.
아니, 세 명
그러면은 저 반토막만?
알겠어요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 은석이 형 그냥 먹지 마요, 그냥 먹지 마.
그 정도야?
아니지, 아니지, 먹어야지.
진짜 그 정도야?
이제 먹어. 형이 하자고 했으니까 먹어야지. 아.
빨가.
소희 형 땀 흘려.
와, 근데 진심? 괜찮아.